정훈, 저희 죄송합니다. 윤소호 배우님, 어, 어떠신가요, 기분이?
네. 네, 아, 저 너무 다시 참여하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아, 저는 미도 누나랑 좀 비슷한 입장이었어요. 너무 저희가 초연 때 너무 열심히 만들었던 걸 다른 현빈에게 주기가 싫었고, 두 번째는 제가 만들었던 걸 또 재균이 형이 우겨서 내 거라고 우기는 걸 보기 싫어서 <laughs> 그럴 수도 있으니까 아, 뭐 어찌됐건 뭐 다시 하게 돼서 너무 좋고, 그런 기억을 되살려서 초연보다 더 좋은 재연으로 관객들을 빨리 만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그 새로 이제 new cast로 합류하신 분들의 생각도 좀 궁금해요.
네.
어떻게 이런 작품에, 저희 작품에 참여를 하시게 되셨는지, 그리고 특히나 그 연습실에서 항상 좀 에피소드가 많죠. 외국 작곡가라고 전혀 느껴지지 않지만 한국말을 워낙에 잘해서 그래도 이렇게 아마 처음이실 것 같아요. 창작 뮤지컬인데 이렇게 한국 작곡가가 아니라 어, 외국 작곡가와 같이 교류를 하, 해야 되는 거 어떤 어떤 점들이 좋고 어떤 점들이 재밌고 이러신지 한 말씀 먼저 어, 두섭 씨부터. 네.
네. 어, 일단 뭐부터 얘기해야 되죠? <clears throat> 너무 많이 질문했어요.
이 작품에 참여하신 기분과 네.
아, 아, 네. 어, 일단 좋은 작품에 이렇게 같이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일단 이 작품을 영화로 처음 접했기 때문에 작년에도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작품을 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저 이번에 같이 하기로 하면서 대본을 받고 음악을 듣고 이제 연습을 시작을 했는데 음악과 드라마가 너무 이렇게 잘 어우러져 있는 거예요. 이런 작품 너무 오랜만이었고 너무 이렇게 가슴 뭉클하고 이렇게 가슴을 움직이는 그런 대사들과 또 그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노래도 너무너무 좋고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너무 기쁘고요.
좀 어려워요.
이제 외국 작곡가는 이제 외국 스태프는 처음이에요. 이번이 제가 작품하면서 처음 만났는데 어, 전혀 <laughs> 낯설지 않고 이렇게 한국말도 너무 잘하고 그래서 너무 편안하고 음악은 뭐 처음에 이제 배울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좀 생소한 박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박자 놓치기도 하고 이런 게 지금도 헤매고 있는데 어, 그렇게 헤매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습득되는 게 너무너무 재밌고 어, 그렇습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We should say, so 먼저 어, 말해야 돼요. 어, 그 세 배우님 어, What, like a few weeks? 몇 주만 그 노래 배웠어요. 벌써 배웠어요.
맞아요.
벌써 배웠고 오늘 조, 초연처럼 했어요.
이제 연습 시작한 지 사실 이 주 좀 넘었죠? 네.
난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요.
이렇게 잘하는 거. 그래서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정말 어려, 음악 정말 어려워요.
네.
가사도 어려워요.
가사도 사실 발음하기가 조금 쉬운 가사들은 아니에요.
<laughs>
어, 지금 필석이 형께서 저를 이렇게 노려보시듯이 보시는데 사실 어, 그게
근데 uh, yeah, I cut, cut off the we should I cut them off. I just,
네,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지현
미안해.
네, 음, 저는 그 번지 작년에 공연 봤었거든요.
배우님.
그래서 어, 객석에서 보고 막 울고 <laughs> 그리고 끝나고 아까 왈츠 얘기 왜 했냐면 저, 저 제가 그랬어요. 끝나고서 이렇게 그 블루 스퀘어 극장 나가면서 화장실에서 기다려 계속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 거예요. 아, 저 노래 뭐지? 막 너무 너무 강하다. 그게 계속 생각이 났고 나중에 오에스티 나와서 저도 되게 많이 들었고 그리고 내용도 뭐 다 얘기했다시피 너무 그 여자 뭐 남자 여자 할 거 없지만 여자라면 더 많이 공감하고 아, 저런 사랑이 나에게도 막 이런 <laughs> 있을 수 있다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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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사랑이 아닐까 막 이런 생각하면서 작품도 너무 좋고 그리고 그 미도 씨한테도 그래서 물어봤었어요. 연습할 때 어땠어? 뭐 어때? 뭐 힘들어? 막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너무 좋다고 그걸 작년에 다 제가 <laughs> 가지고 있다가 올해 이제 기회가 돼서 뭐 당연히 하겠다고 얘기를 했었고요. 걱정은 되지만 어쨌든 음, 멤버들도 너무 좋고 여기 스태프분들 다 너무 좋아서 그리고 윌이랑 천유 씨는 정말 어, 첫 연습 때 오셨었어요. 그래서 아 미국에서 오셨다 그래서 전 잘 모르고 이제 금방 내일 모레 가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당연히 이렇게 매일 연습실에 나오시는지를 몰랐어요. 어, 계속 안 가고 계속 계시는 거예요. <laughs> 그게 아니 아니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한국 스태프들하고 사실 그, 그렇게 오래 작곡가나 뭐 작사가가 상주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계속 뭔가를 계속 수정을 하고 막 굉장히 열의가 넘쳐서 그런 모습이 되게 그러니까 그리고 너무 작곡가가 옆에 있으니까 살아서 이렇게 옆에 있으니까 <laughs> 너무
가, 갔으면 좋겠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뭔가 뭐 안 되거나 뭔가 어렵거나 어, 아 제가 너무 노래 그 부담 때문에 이제 화장실에서 거기 안에서 이렇게 연습을 막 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 뜻도 있어요. 안 뜻도 있어요.
그랬는데 어느 날 이제 미리 들어가다가 너무 힘이 되는 말인데 아 가다가 아, 아, 저 안 들었는데 목소리 되게 좋아요. 이러면서 아, 안 들었는데 목소리 되게 좋다고 되게 위트 있고, 근데 그게 이렇게 처음 들어와서 이제 연습하는 저나 뭐 이런 두섭 씨나 연주한테는 그게 되게 큰 힘이 되는 사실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많이 너무 부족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같이 작업한 사람들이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를 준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많이 이렇게 너, 너무 재밌어요, 두 분이. <laughs> 안에서 지금 막 장난기가 막 <laughs> 가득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렇게 연습 아직 사 주 넘게 더 남아서 굉장히 즐겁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연습실.
아, 우리
아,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네. 너무 자화자찬으로 가면 안 되죠, 저희. 그 마지막으로 어, 이제 새로운 해주가 되신 란주 씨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일단 너무너무 어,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음, 사실 조금 저는 초연 공연을 못 봤어요. 그래서 <laughs> 음악을 처음 어제 접했고요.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서 음악만으로도 그려지는 작품이라고 저는 느꼈기 때문에 어, 또 직접 와주셔서 저희에게 또 하나하나 섬세하게 또 지도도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항상 매일매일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뭐 저 언니나 오빠가 방금 말씀 다 해주셨듯이 너무 연습 분위기 너무 좋고 뭐, 어, 기존에 계셨던 배우분들께서 너무나 어, 그런 가족처럼 안아주시면서 연습 이끌어주시고 스태프분들도 그렇게 보다듬어 주셔서 항상 너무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연습 잘 하고 있고요. 어, 뭔가 더, 더 새로운 또 그리고 더 예쁜 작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귀엽죠, 저희 새 해주. 사실 조금 질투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잘생긴 현빈 두 분과 함께 작품을 하셔서 질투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뭐라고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 <laughs> 그러면 다음 순서는 <laughs> 전문 사회자가 아니까 넘어가죠. 이렇게 어, 다음 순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관객분들이 오늘 출연진 분들께 보내주신 질문을 저희가 짧게 여쭤보도록 할게요. 우선 윌, 윌에게 질문이 왔어요.
어, 어.
어, 어, 노래를 들으면, 사운드 트랙을 들으면 마치 무대가 눈앞에 펼쳐지듯 장면과 감정이 와닿습니다.
네. 오케이.
작곡할 때 어떠한 영감을 받으셨는지 <laughs> 그리고 어떤 부분을 중점에 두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영감. Well, 영, uh, well, inspiration?
이해했어요?
영감?
Yes.
Okay. Um, 어, well, 나는 핸드폰에서 번지점프 inspiration 저 플레이리스트 있었어요. 네, 작곡할 때 아이폰에서, 네, 아, 네, 아이폰에서 번지 inspiration.
아이, 아이팟, 아이팟에 어,
And uh, yeah, 몇 노래 거기 있었어요. Uh, 먼저 uh, the 영화 음악 Vertigo. 사실 알프레드 히치콕 영화예요. <laughs> Uh,
윌이 그 히치콕 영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이제 버티고, 그러니까 현기증이라는 영화의 사운드트랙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Vertigo.
버나드 허먼 작곡가의 곡이죠.
Yes. Oh, 지금 다시 한번 영어로 한, 한, 다 해도 돼요? 미안해요. <laughs> 그냥 부족해요. Um, yeah, I was going to say that when I pick music for inspiration, it's more about the feelings that it gives me, but not the musical sound that I'm trying to put in the show. So I try to find music that's the right feeling for me, but then, you know, I obviously use very different sounds in the actual composition.
그래서 윌이 영감을 받을 때 어, 방금 예를 들었듯이 그런 좋아하는 음악들을 듣게 되면 그 음악들을 듣는 이유가 뭐 그 음악과 비슷한 곡을 쓰고 싶다, 그래서 그런 음악을 듣는 건 아니고 그 음악의 어떤 부분이 자기한테 이 번지점프 작업을 할 때 맞는 감성 혹은 감정, 느낌이라고 생각이 되면 그 음악들을 듣고 그 다음에 곡을 쓰고 이러는 이런 방법으로 작업을 했대요.
네, 맞아요.
어, 어떤, 어떤 곡들이죠?
Yeah, where and
조금
well, 한 so 한 노래도 uh, Where or When by Rodgers and Hart.
음,
It seems that somewhere we've met before.
한번 짧게 연주해 보실래요?
<laughs> 아주 짧게.
관객분들을 위하셔서.
<laughs> 벌써 너무 늦었어요.
아니요, 저희 시간 조금 더 남았어요.
<laughs> 아, 정말?
네, 네.
오케이. Um, so yeah, 이런 노래 사실 uh, 삼십 년에서 the nineteen thirties.
삼십, 아, 천구백삼십 년대에 쓰여진 노래.
Yeah. Uh, it seems, oh, right, the lyrics are important. 가사 아주 중요해요. Uh, it seems that somewhere we've met before. Do you know this song? We looked at each other in the same way then, but I can't remember where or when. So it's about memory. And so for me, that was very inspiring, even though the sound of that song is very different from what I would be writing.
이 Where or When이라는 노래는 어, 가사가 방금 윌이 연주한 부분에 우리가 어, 언젠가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언제 어디선지는 기억이 안 나요.
우리, 야, 우리, 우리 언제? 네네.
그래서 이런 기억에 관한 노래라고 윌이 얘기를 하고요.
예, 두 사람 사실 처음으로 만나, 만나면 이 노래 어, 불러요.
음, 이
And 아, 근데 저 기억나요. 우리 만났어요? 어, 근데 아직 안 만났어요. 그래서 어, <laughs> 왜 안 돼요?
아니 맞아요.
미안해요.
네, 이해했어요. 네.
조금 설명.
그런 노래들, 그런 노래들도 영감을 받는데 많이 도움이 됐고, 그래서 보통 그렇게, 네, 그래서 보통 음악을 들으면서
네네네. 다른 노래도 근데 예. 네, 음악 들으면서 그리고 그냥 인생 인생에 대해서 어, 생각하고 나서 그래서 몇 경험 경험 네, 이런 생각 그냥 좀 많이 생각해보고 음악 어, 듣고 영화도 보고 예, 그래요.
그렇군요. 그럼 이번에는 배우분들께 질문 어, 온 걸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 성두섭 배우님, 작품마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많이 하신대요. 혹시 이런 역을 일부러 고르시는 건지 아니면 뭔가 가슴앓이 전문 배우 이런 타이틀을 노리시는 건지 궁금해하십니다.
네, 전혀 <clears throat> 전혀 그걸 의도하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그게 어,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그런 작품을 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그런 작품만 골라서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그렇게 된 거라서 저도 뭐 아, 그런 전문 배우가 돼야지 <laughs> 해서 하는 건 아니라서 딱히. 근데 기분은 뭐 잘 봐주시면은 너무, 너무 좋은 건데 그렇다 그래서 제가 어, 가슴 아픈 사랑만 추구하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현실에선 사실 가슴 아픈 사랑을 하신 건 아니죠.
네.
그냥 이렇게 역에만 그런다는 말씀이신 거죠, 지금?
네.
네, 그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요? 더 <laughs> 더 가면 안 될것 같죠?
예, 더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어, 저희 이제 다음 질문은 강필석 배우님, 전미도 배우님. 어, 아까 잠깐 얘기하셨어요. 두 분이 굉장히 많은 작품을 어, 지금까지 함께 해오셨는데 닥터지바고, 어, 번지점프 초연, 그리고 이- 올해 로미오와 줄리엣, 그리고 이번 번지점프 재연까지 네 번째 같은 작품을 하시는데 장단점이 있나요?
아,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뭐 연기를 너무 잘하고 <clears throat> 이제 너무 또 긴 기간 같이 호흡을 맞추다 보니 눈빛만 봐도 이 사람이 뭘 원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연기 무대에서. 그래서 사실 번지점프 공연할 때도 어, 이렇게 좀 굉장히 자유롭게 했던 것 같아요. 둘이 만날 때는 그냥 대사에 없는 대사도 막 쳐보고 그럼 또 그거 받아주고 서로 이렇게, 이건 뭐 안 좋은 거지만 그리고 불편한 거요?
뭐 단점도 말씀해 주셔도 되죠.
아, 단점은 미도 씨, 아니요, 뭐 신선, 신선합니다.
신선하지 않다는 거죠.
항상 신선한데, 아, <laughs> 미도 씨의 그 신랑분에게 사랑을 받고 싶지 않아요. 이분이 저를 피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반갑게, 어, 어, 오셨어요? 하면은, 아, 예. 아, 미도야, 뭐 내가 잘못했니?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사실 로미오와 줄리엣 공연을 할 때는 미도의 손을 꼭 잡고, 미도야, 절대 부르면 안 된다. 그럼 너 큰일 나. 미도가, 어, 안 그래도 그러려고. 그러니까 뭐 이해를 하니까요. 이해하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사랑해 주십시오. 안 오셨나요, 오늘?
안 오셨어요.
아,
제가 아까 안 그래도 얘기를 들었는데 어, 로미오와 줄리엣도 안 부르신 게 아니라 불렀는데 안 오셨다고.
결국 안 봤어요. <laughs> 아니, 미리 오기도 전에 이미 인터넷에 너무 키스 사진이 돌아다니니까 자신이
너희 집에 내 사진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에요. 사실 저희 로미오와 줄리엣 끝나고 저희 쪽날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향후 한 이 년 동안은 진짜 보지 말자. 왜냐면 이게 뭐 몇 년에 걸쳐서 내 작품을 한 게 아니고 연이어서 <laughs> 하니까. 그래서 저는 중간에 벚꽃동산이라고 잠깐 다른 파트너 만났었거든요. 근데 필석 오빠는 그냥 내리 새 작품을 여배우가 누구야 물어봤을 때 다 전미도 씨요, 전미도 씨요, 전미도 씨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얘기를 들을 때마다 웃었대요. 근데 번지가 이렇게 빨리 앵콜을 할지 몰랐죠.
저희로선 사실 감사드리죠. 어쨌든 이렇게 어, 좋은 하모니를 들려주시는, 함께 좋은 하모니를 들려주시는 두 분이
프로필 사진 찍는 날 이산가족 상봉하는 줄 알았어요. 미도가 막 이렇게 뛰어와가지고
네, 없으면 불안하고 괜히 <laughs> 자꾸 찾게 되고.
그런 두 분의 작업들을 바탕으로 이번에도 초연보다 훨씬 더 감성 폭발하는 그런 커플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그래서 단점이 이제 이게 첫사랑 어떤 풋풋한 게 나와야 되는데 혹시나 농익은 연기.
네. 자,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 하시고요. 이거는 저희가 꼭 굳이 해야 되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이번에는 네, 감사.
아, 열심히 할게요. 최선을 다해서.
그게 네, 좋은 클로징인 것 같고요. 이번에는 저희 성두섭 배우님 그리고 김지현 배우님 각자 인우와 태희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어떤 부분을 눈여겨봐주세요 하는 점이 있나요? 응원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고 질문이 왔어요. 말씀해 주시죠.
어,
태희의 매력을 찾고 있는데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인우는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무 순수하고 막 어찌할 바를 모르고 너무나 사랑스럽고 정말 깨끗한데 어, 태희라는 어떤 이 역, 인물은 너무나 명확히 인우의 평생을 정말 지배하고 있는 매력 있는 여잔데 도대체 그 매력을 어, 어떻게 찾아서 보여야 되나를 첫날 리딩을 하고 정말 살짝 그 멘붕에 빠졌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아까도 그래서 넷이서 뭐 차 마시면서 그런 얘기도 했었고 어떻게 태희가 어땠으면 좋겠어? <laughs> 막 이런 걸 물어봐요. 각자 원하시는 거 뭐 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잘 섞어서 아, 사랑스럽고 어쨌든 봤을 때 뭔가 매력이 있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지금 대본에 계속 보고 있는 중인데 저와 태희가 잘 만나지는 어떤 지점에서 나오는 <laughs> 매력적인 모습을 열심히 찾아가겠습니다. 네, 기대해 주세요.
네.
<laughs>
네, 어, 네, 말씀해 주시죠.
어, 어, 저는 이제 뭐 아직 연습 단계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이런 뭐 인우의 이런 모습을 위해서 뭐 이렇게 연습한다라기보다는 일단 대본에 나와 있는 텍스트를 기본 바탕으로 지금 가장 또 중점을 두고 있는 게 과거와 현재와 이 부분을 어떻게 잘 변화를 줘가면서 해야 될지, 또 현빈이를 만났을 때 또 그 느끼는 감정을 또 어떻게, 저도 그런 남자를 좋아해본 <laughs> 경험이 없어서 <laughs> 어, 사실 그런 것도 조금 걸리기도 하고, 어쨌든 이, 사, 이 인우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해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모든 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표현하고 싶어요. 사실 이 사랑이 이럴 수밖에 없게, 인우가 이럴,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고, 어, 어느 정도의 사랑이 컸길래 왜 인우가 이렇게까지 이런 선택을 하며 됐을까에 중점을 둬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박란주 씨, 저희 질문이 들어왔는데요. 어, 두 현빈이 사실 실제로는 모두 동생이죠. 어, 어떤가요? 연기하시기에. 그리고 재균 배우님과 윤소호 배우님 두 분의 현빈은 같은 역이지만 다를 것 같다고 어떻게 느끼시는지 지금까지 리허설 하시면서.
어, <laughs> 제가 말을 굉장히 잘해야 될 것 같은 <laughs> 부담감이 있는데요.
제가 질문한 거 아니고요.
아, 네. 워낙 지금 너무나 잘하고 있고 너무 인기 많은 동생들이랑 작업을 하게 돼서 <laughs> 굉장히 조금 제가 잘해야겠다는 부담감이 없잖아 좀 있어요. 근데 이제 또 이 친구들이 먼저 초연 때 공연을 했던 배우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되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재균이나 이제 소호의 차이점을 좀 이렇게 좀 다른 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재균이는 조금 음, 거친 남자, <laughs> 약간 상남자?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의 현빈이로 느껴진다면, 또 소호는 또 반대로 굉장히 좀 부드럽고 따뜻하면서 이렇게 무심한 척 챙겨주는 이런 좀 그런 다른 느낌의 현빈이로 저는 지금 느끼면서 연기를 계속 하고 있고요. 실제 성격도 약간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재균이와 이제 소호의 그런 성격이 약간 좀 와일드한 편이면 소호는 조금 또 조용조용 보다듬어주는 그런 동생이에요. 그래서 <laughs> 너무 고맙게 너무 예쁜 사랑 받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